엘에이 북동쪽 필렌 인근 카운패스 지역에서 시작된 산불 블루컷. 블루컷이 지나간 자리는 탄내가 진동하고 재가 날렸습니다. 여기는 정성식 씨가 운영하는 베대 농장입니다. 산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차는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.
어디 갔다 왔어? 얘 말고도 한 대여섯 마리 있는데.
정성식 씨는 한동안 말없이 재가 되어버린 자신의 일터를 바라봤습니다.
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든 게 다 여기, 예.
작업 다 하시고, 예.
그러니까는 사무실 같은 것도 다 여기 있고, 그러니까는 서류고 뭐고 그러니까 다 하나도 없는 거예요.
긴급히 대피 명령이 떨어지는 바람에 중요한 물건을 챙기지 못했다고 합니다.
아니요, 그거는 우리는 그 루스멜 이거 조합 모임에 갔다가 아예 와보지도 못했어요.
아, 그냥 바로 대피를 하신 거예요?
여기 어머니만 계세요. 어머니는 소방관들이 데리고 나가고.
음.
목사님은 어떻게?
우리는 마당이 다 됐어요. 집은 집은 괜찮고, 예. 그 나무들이 좀 많이 타가지고.
뒷마당에 있는 닭장. 불에 타 죽거나 질식해 죽은 닭 시체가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. 간신히 살아남은 닭도 상처를 입었습니다.
어, 어떻게 일부러 싹 비껴가지 이렇게?
그냥 어우, 다 탔네.
어떤 것도
이 안에 집이 열두 대가 있었어요.
한인교회 필렌가든 처치는 부속 건물들이 모두 잿더미가 됐습니다.
성전이고 뭐고.
사모 박인자 씨는 남편을 여인 지 석 달 만에 집을 잃었습니다.
사모님은 한국에서 선교하시다가 올라오셔갖고 지금 자녀분들이 둘 있는데 저거 신도들이 도와준다 그래갖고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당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모든 것이 불에 타버렸지만 보험이 없어 마땅한 대책이 없습니다.
해봐야 아마 저기 있는 거 건물 조그만 거 천삼백 스퀘어짜리 하나밖에 안 돼요. 이게 지금 사십 에이커예요. 사십 에이커에 건물이 열두 개인데 거기서 보험되는 거는 아마 천삼백 스퀘어짜리 그 천구백사십 년대 건물 하나, 그거 하나 타이틀에 올라와 있지 아무것도 없어요. 건질 게 없죠. 저기 다 끊어지고.
인근 천습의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과 기르던 과실나무가 대부분 불에 타버렸습니다.